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입니다. 집값 뛰는데 전세 빠지는 지금이 가짜 강세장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네, 서영상 기자고요. 최 대표는 집을 사기 전에 가장 먼저 살펴야 할 요소를 가격으로 꼽았다. 다시 말해 싸게 사야 한다는 말이다. 개별 주택에 대한 객관적인 가치평가를 위해 아파트 적정 가격을 공시하는 공식을 그는 저서인 사야 할 집 팔아야 할 집에 소개하기도 했다. 이는 전세가격과 각 지역별 멀티플 값, 선호도와 성장세를 반영한 배수를 곱한 것인데, 연장선에서는 그는 최근 수억 원이 프리미엄 붙은 등촌 주공 재건축 단지에 대해 분양가가 공개될 때부터 가격적 메리트를 강조해 오기도 했다. 최 대표는 등촌 주공 인근 전용 84제곱미터 전세가격이 7억 5천만 원에서 8억 원인 점을 감안했을 때 강동구의 멀티플 1.9를 곱하면 16억 원 선까지 합리적인 가격일 수 있었다면서 13억 원이라는 분양가는 합리적인 가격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조건부 지분 전환 계약 제도 전면 도입, 투자 활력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13일, 요건 좀 넘어갈게요. 자사주 소각 의무와 자사주 보유 한도 제한, 당국 개편 움직임에 재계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황윤주 기자고요. 예컨대 OCI, 한화솔루션, 동국제강 등은 지주사 전환 때 인적분할로 자사주를 대주주 지분율 확대에 이용했다. 인적분할은 물적분할 때와 달리 지분율대로 신설법인 주식이 생긴다. 이때 의결권이 없는 자사주도 의결권을 가진 주식으로 바뀐다. 이를 자사주의 마법이라고 부른다. 대주주 입장에서는 지주사 체제로 지배구조를 개편하고 신설법인에 대한 지배력도 확대할 수 있는 요긴한 수단이다. 대주주가 돈을 내고 지분을 취득하는 대신 배당 가능 이익인 자사주를 이용해 지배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매물 없는데 썰만 난무, 증권사 인수전 가열되고 있고요. 임세훈 기자입니다. 우리금융은 올해 초까지 한양증권을 인수하기 위해 인수가로 3천억 원을 놓고 협상 테이블에 앉았지만 한양증권 측이 막판에 결렬을 선언한 것으로 알려졌네요. 물적분할 코오롱모빌 18% 올랐습니다. 네, 새들이 짖네요. 강인선 기자고요. 회사 측은 분할 목적에 대해 사업부별 의사결정의 효율화와 신속한 사업전략 추진 및 의사결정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또 향후 5년간 신설법인 회사가 5년 이내 증권시장에서 상장 예비심사를 신청할 계획은 없다고 말했다. 신설법인은 다음 달 21일 열리는 임시주주총회의 승인을 거쳐 오는 9월 1일 공식 출범한다. 분할을 반대하는 주주들을 대상으로 우선 매수권을 부여한다. 주식 매수 예정 가격은 보통주가 한 주당 4,218원, 우선주는 1만 160원입니다.
전기료 인상에 주문 폭증, 에어 서큘레이터 찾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조회수 4건이고요. 김성진 기자입니다. 신일전자 에어 서큘레이터는 지난달 5일에서 14일 열흘간 12,500여 대가 팔렸는데 전기료가 인상되고 지난달 15일에서 24일 35,200여 대가 팔렸습니다. 약 182% 증가한 수준입니다. 1년 전과 비교하면 지난달 15일부터 지난 7일까지 에어서큘레이터는 84,500여 대 팔렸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8만여 대 팔렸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8만여 대가 팔렸네요. 미국 초장기채 수천억 베팅하는 개미들입니다. 자, 전문가들은 금리 하락은 장기채 급등이란 단순 논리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다. 한 펀드 매니저는 단기채와 달리 초장기채는 경기 전망, 물가 상황 등 통화정책 외 변수에도 큰 영향을 받는다며 금리 향방에 베팅하려면 오히려 단기채가 적합하다고 강조했네요. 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